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귀한 시간을 통하여 우리 인현교회 정형심과 박영숙 씨가 권사로 임직하며 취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데 감사합니다.
아멘.
이 자리에 천군 천사들이 동원이 되어서 이들에게 기쁨을 주시고
아멘.
또한 생명의 은혜를 주시고 내 마음속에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그동안 두 목사님을 도와 귀하게 잘 섬기다가 오늘 드디어 항존직인 권사로 임직함을 감사합니다.
아멘.
모세 같은 능력의 지팡이를 주시옵소서.
아멘.
그리하여 두 분 목사님 모시고 어디 갈 때에 먼저 성령 하나님께서 가셔서 일하게 하시고 이들과 함께 귀한 교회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능력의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무엇보다 요셉 같은 지혜로운 분들이 되게 하시고 입을 아끼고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로 존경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바울과 같은 또한 지혜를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제공하는 진리의 말씀을 제공하는 귀한 권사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제 안수를 받고 어디 가든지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의 기수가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교회를 끌어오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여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가정에도 더욱 충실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사람 정영심과 박영숙 씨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수하노라. 아멘. 일어서세요. 일어서세요.
충성하십시오.
네, 충성하세요.
남편 오셨어?
축하드립니다. 아니 아니.